그런 재난 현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그 현장을 적나라하게 보면서 사진 찍고, 예, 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 사진도 찍고.
축제가 한편에서는 이루어지면서 안에서는 어, 또 인명 구조가 일어나고 있는. 우선은 현장에 갔을 때는 어, 현장 통제가 우선은 잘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DMAT 팀으로 갔으면 이게 재난 긴급 의료 지원이잖아요. 그러면 현장에 진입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그 통제에 대한 협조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미흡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주차를 어디에 하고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안내나 그런 경찰의 가이드는 전혀 없었고요. 그래서 겨우 현장에 도착해서 이제 걸어서 들어간 거죠. 어느 정도 중환자나 사망자의 처리는 어, 수습이 된 상황이었고, 이제 경증의 미분류 환자들이 한 사십여 명이 그 의료 천막 앞에서 어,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들이 다 적나라하게 노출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재난 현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그 현장을 적나라하게 보면서 사진 찍고, 예, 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 사진도 찍고.
축제가 한편에서는 이루어지면서 안에서는 어, 또 인명 구조가 일어나고 있는 되게 어떻게 보면 이중적인 상황을 동시에 목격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선은 재난 대응 훈련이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국가적으로 이렇게 큰 재난이 발생했을 때 현장에 경찰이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소방, 그 다음에 응급의료팀들이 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경찰이 상황을 잘 통제해서 안전하게 구조와 수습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막을 설치를 해줘야 되고, 그 통제선 하에서 정말 필요한 소방이나 그리고 의료가 진입할 수 있도록 잘 협조가 돼야 되거든요. 그것부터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우리 그 응급의료팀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디맷이라는 조끼 입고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경찰이 과연 그 조끼를 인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디맷이라는 용어에 대한 이해가 있는지, 이 사람들을 통과시켜줘야 되는지 아니면 진입을 막아야 되는 대상인지, 그런 것들에 대한 인지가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첫 팀이 들어올 때부터 현장 진입에서 어려움이 있었던 걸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저희가 검증이 앞으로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백 퍼센트 예방 가능한 사고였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이건 사회적 참사이고 인재가 맞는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이태원 참사 이티에프를 만들고 현장 검증했잖아요. 그 골목보다 더 좁은 골목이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거기에 수많은 인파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이 좁은 골목에서는 왜 사고가 안 났고 여기서는 사고가 났을까? 결국에는 이게 이태원 일 번 출구에서 인구 유입, 그리고 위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이게 하면서 압박이 된 거잖아요. 위아래로. 충분히 이거는 교통 통제나 경찰이 현장 통제를 했으면 막을 수 있는 사고였어요. 그런 것들이 부재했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도 이해할 수 없고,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섯 시 삼십사 분부터 신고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히 대처가 안 됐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국회가 검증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경찰의 조직을 다시 재정비했죠. 경찰국 신설의 필요성에 대해서 브리핑을 했어요. 그리고 경찰 통제를 위해서 행안부 장관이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윗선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라고 브리핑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상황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고체계나 이게 하달, 명령 하달 체계나 이게 일사불란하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최종 책임은 대통령한테 있는 거죠. 대통령의 진심 어린 대국민 사과가 필요하다라고 요구를 한 이유도 결국에는 경찰의 꼬리 자르기로 끝나는 거 아니냐라는 어, 우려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의 국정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지금 모든 자료들이 적극적으로 요청에 협조하고 있지 않거든요. 정부에서도. 상황실의 운영 카톡방 자료를 받는데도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어제 상임위 열리고서는 아침 의사진행 발언하면서 열 시에 요청을 한 건데 밤 열두 시에 왔거든요. 그만큼 안 주려고 상당히 많은 그 중간에서의 그런 사전 작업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꼭 받아야 된다라고, 받지 않는 경우 당신들이 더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겨우 받아낸 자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과정에서의 은폐나 아니면 내용 삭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 싸움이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지금 미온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국민의힘 그리고 정부의 대처를 보면서 저희가 필요하다라면 어, 국정조사가 가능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 최대한 동원할 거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어, 우선은 진정성 있는 여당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부에서도 꼬리 자르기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다 문제점을 드러내고 시스템의 문제였는지 총괄하는 인사자의 그런 문제였는지, 능력주의를 표방한 윤석열 정부가 과연 정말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어, 행안부 장관으로 임명했는지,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임명했는지, 이런 소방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에는 백 일 넘게 공석이었잖아요, 장관이. 음. 그러면서 당연히 응급의료나 재난의료에 대한 준비나 대응이 과연 됐을까? 이상민 장관은 처음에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도 브리핑에서 아무리 경찰력을 동원해도 예방 가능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 자체가 본인의 무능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사퇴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생각하시는지.
이게 정신 심리에 대한 위해성이 상당히 대국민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우울과 불안 그리고 불면 이런 정신 어, 질환에 시달릴 거라고 봅니다. 잘못하면 이게 극단적 자살이나 시도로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우리나라가 워낙에 그 자살 시도에 그 자살 사고에 오이시디 일 위인 오 명이 있는 국가인데 이런 사건들이 오히려 트리거 요인이 돼서 더 그런 것들이 악화될 우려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저희도, 그리고 현장에 있었던 사람도, 그리고 구급했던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 그런 취약성에 노출돼 있고 그런 것들에 계속 노출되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열악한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단순히 심리 상담으로 끝나면 안 되고 치료까지, 이런 것까지 국가가 세세하게 챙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좁은 공간에서 인구 밀집이 높은, 특히 수도권은 그게 더 심하고요. 특히나 행사나 축제가 있을 때 밀집할 수 있는 몇몇 그 hot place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권력, 경찰과 소방과 이런 정부 당국에 어, 미리 사전에 예측하고 그 예측에 맞는 필요한 요원들의 투입, 그리고 현장에서 정말 그 투입대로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모니터링, 그리고 시민 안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기민하게 신고센터가 운영이 되고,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유선 전화로 되다 보면은 일 분 일 분이 되게 delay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 모바일 상황실 내용을 보면 결국에는 인지한 소방이 뛰었는데 그것을 각각 현장의 요원들이 인지하고 접수하고 그 다음에 출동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거든요. 이런 것들은 제가 코로나 때도 계속 지적했던 거거든요. 왜 코로나 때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이 사람이 그러면 병원까지 가는 데 있어서 이송의 지연이 있잖아요. 빙빙 돌고 막상 갔는데 우리 못 받는다 그러고 이런 애들이 계속 반복을 했거든요. 이런 것처럼 재난 시에도 기존 체계가 유지되면서 이 재난에 환자들이 제대로 갈 수 있는 시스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스템과 인력과 소통체계 구축 너무 중요하다. 그런 것들이 사전에 꼭 훈련이 돼 있어야 된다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고, 정말 저도 정치인으로서 그런 피해본 많은 분들한테 그 사과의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책임감을 갖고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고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